이천이십삼 년도 일 회 기출문제 문제 삼 번을 보면은 먼저 물음 일에서 이디알을 구하라고 했고, 두 번째에서 선도에서 보정계수를 참조해서 실제 방열 면적을 구하래. 여기서 그러면은 우리는 첫 번째 이디알을 구하래. 이디알이 뭐냐? 이디알은 상당 방열 면적이래. 그럼 상당 방열 면적이랑 방열량이랑 조합을 하면 그러면은 난방 부하만큼이 에너지가 발생되나 봐. 그러면은 우리는 이걸 구해야 돼, 지금. 난방 부하는 알아. 그리고 방열량은 문제에서 줬는데 온수의 표준 방열량을 줬어. 그러면은 이디알 다시 구해보자. 이디알은 난방 부하 삼만 육천 와트는 어, 일 초당 줄인데 삼만 육천 줄이란 얘긴데 이게 오백이십삼 와트 per 제곱미터인 온수 표준 방열량으로 나누면 이디알이 나온대. 그러면은 온수 표준 방열량, 이게 뭔 뜻이냐? 이것은 일 제곱미터의 열량이 어, 오백이십삼 와트만큼 열량이 있다는 겨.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게 이제 분모가 되니까 제곱미터가 되고, 요거는 위에는 저기 일 분에 삼만 육천 와트가 될 테니까 오백이십삼 와트가 밑으로 분모로 다시 가고 삼만 육천 와트 그리고 제곱미터가 될 테니까 와트는 사라지고 결국 기역은 팔, 육십팔 점 팔삼 제곱미터 이디알이 나온다. 두 번째, 실제 방열 면적을 구하래. 우리가 구한 일 번은 상당 방열 면적이고 실질 방열 면적이 이디알인데 실질 방열 면적을 구하면 이거는 어떻게 되냐?
이디알에 배수를 해준대. 계수만큼 배수를 해주면 실질 방열 면적이 나오는데 왜 그러냐? 선도에서 보정 계수는 온도차가 클수록 작아진대. 온도차가 클수록 방열 면적은 작아지니까 실제 방열 면적을 구할 때 보정 계수를 곱한대. 하여튼 무슨 차이가 나가지고 계수 조정을 해줘야 되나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어쨌든 우리는 이걸 알아. 일 번에서 상당 방열 면적을 구했고 물음 이에서는 실제 방열 면적을 구해야 되는데 실제 방열 면적은 상당 방열 면적과 계수의 조합이야. 그런데 계수를 어떻게 구하냐? 계수가 지금 종속 변수에 있어. 그러면은 독립변수가 뭐냐? 열매랑 실내의 평균 온도 차래. 그러면은 독립변수인 요거를 구해서 종속적으로 보존계수를 조합, 찾아낸 다음에 어, 이디알은 일 번에서 구했고 여기서 찾아낸 종속계수, 보존계수를 조합을 해줘서 실질 방열 면적을 구해보자. 평균 온도차가 주어져 있어. 그러니까 독립변수가 우린 이걸 구해야 되는데 여기 이제 문제에서 평균 온도차를 알려줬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온수니까 증기 온도가 필요 없어. 근데 온수 입구 출구 수온에 대한 단서를 줬어. 그러면은 이분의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어, 평균 온도 차니까 온수 입구, 온수 공급 온도 칠십, 이것은 일만큼 배당을 해줘. 그리고 빼기 해줘. 더해줘. 평균을 구하니까. 어, 환타 온도, 들어오는 온도래. 온수에서 쌌다가 다시 들어오면 육십 도가 되는데 이거를 출구 수온이라고 표현을 여기서 했으니까 육십이고 이것도 하나만큼 배당을 해줘. 평균이니까. 여기서 빼기를 해주는데 실내 온도인 이십 도를 빼기를 해준대. 그러면은 차이고 평균 온도 차이는 사십오 도가 되고 열매, 실내 평균 온도 차이인 사십오 도 독립변수를 구했는데 사십오 도일 때 계수가 일 점 오니까 우리가 구한 이디알과 계수 일 점 오를 조합을 해서 실제 방열 면적을 도출한다.